말씀 듣기 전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주일을 허락하셔서 저희 예배를 받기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저희를 만나 주시옵소서. 지금은 말씀 듣는 시간이 오니 말씀에 집중하게 하시고 성령님 친히 말씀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은혜 받게 하시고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를 살고 있습니까? 네, 코로나라는 역병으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어둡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어제는 코로나 환자가 몇 명 발생했고 몇 명이 죽었고, 또 될 수 있으면 밖에 나가지 말고 모이지도 말고 병문안도 가지 말고 문상도 가지 말고 집에 콕 박혀 있으라는 문자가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서도 어둡고 암울한 소식만 들려오고 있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요르단에서는 하루에 수천 명씩 환자가 발생되고 있다고 소식이 옵니다. 이런 참혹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로 18절은 상황이 어떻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우리를 향하신 이 세 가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설교라기보다는 저의 간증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리 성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어려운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기뻐하기가 쉬운가요? 사람마다 이런저런 걱정거리도 많고 환경적 어려움도 많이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저는 24년간 동생과 함께 살아왔는데 4년 전에 뇌경색이 와서 언어 장애가 오고 또 2년 반 전에는 탈장 수술까지 했습니다.
작년 연말부터는 변비가 심해져서 변도 못 보고 변을 못 보면 밥을 안 먹어서 몸이 반쪽이 되어갔습니다. 제가 음식 솜씨가 없어서 입맛 없는 환자의 식사를 준비하는 것도 어려웠고 또 새로운 음식만 먹으려고 하고 식사를 거부하니까 정말 어려웠습니다. 점점 식사를 못해서 저러다 어떻게 되는 거 아닌가 걱정이 몰려오고 또 장례를 치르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 혼자서 별의별 생각을 다 하게 되니까 마음이 기쁘지도 않고 걱정 근심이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옛날에 암송했던 말씀들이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4장 4절에 사도 바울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아멘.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한 말씀도 생각이 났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권면할 때 그는 감옥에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생명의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믿었기에 죽든지 살든지 감옥에 갇혔든지 자유의 몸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기쁨의 근원은 환경이 아니고 주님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며 하늘의 소망을 가진 사람이기에 여전히 기쁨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도 어느 날은 하나님께 제가 힘들다고 막 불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는 마태복음 25장 40절 말씀이었습니다. 목사로 설교만 하지 말고 네가 설교한 것을 네가 먼저 실천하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동생은 긴 투병 생활로 지쳐가는 환자요, 세상에 드러낼 것이 하나도 없는 지극히 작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 작은 자를 잘 돌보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감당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편 23편도 저에게 많은 위로를 준 말씀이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밑에 계속 말씀.
아멘.
병실에서 마지막까지 저희 동생에게 이어폰으로 귀에 들려준 말씀도 이 시편 23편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아침부터 또 찬양을 듣기 시작하고 찬양을 부르기 시작을 했습니다. 찬양과 찬송의 가사들이 저에게 굉장히 위로가 되었고 마음의 기쁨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저를 일으키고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고 기쁨이 생기게 했습니다. 마음의 기쁨이 없으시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 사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장 처절한 그때 우리는 기뻐하고 기대해야 한다고 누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때가 바로 하늘 아버지께서 내 대신 등장하실 때이니까요. 우리 동생이 갑작스럽게 임종했다는 말을 듣고 목사님한테 연락드렸는데 목사님이 상조회사 직원과 같이 함께 병원으로 달려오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오신 것 같았습니다. 마음에 평안이 넘치고 감사가 넘쳐서 눈물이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보니까 눈물이 막 나네요. 처음으로 지금 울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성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는 교회에 모이기가 아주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 옛날같이 새벽기도, 심야기도, 철야기도회로 모이기가 굉장히 어렵지만 유튜브에 들어가면 온라인 기도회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런 기도회에 들어가 보면 전 세계에서 수많은 한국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아직은 개인적으로도 기도하고 또 금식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영동교회를 생각하면 정말 기도를 많이 했던 시간들을 기억합니다. 한미전도대회 준비기도, 행사 준비기도, 40일 기도, 60일 기도 참 많은 기도를 했었고 그것들이 저의 기도 생활과 사역에 큰 도움이 되었었기 때문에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시죠. 금요 기도회가 있는 것을 보고 저는 참 마음이 아주 좋습니다. 요즘에 교회들이 모이기 힘들다고 그런 거 다 없애버렸습니다. 계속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가족을 위해서, 부모님과 자녀들, 형제 자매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목사님과 사모님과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또 우리를 대신하여 다른 나라에 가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들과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침례 교단과 기관들, 교단 지도자들과 3,300개 침례교회와 한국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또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또 북한과 통일한국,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은 이 시대입니다. 그런데 코로나 시대를 살면서 외출을 자제해야 하니까 오히려 저는 말씀 보고 기도할 시간이 더 많아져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에스더 기도운동 선교회라는 곳에서는 지난 몇 달 동안 철야 기도회를 하면서 대한민국의 현안과 북한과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저도 저희 동생 입원 전까지 130여일 동안 그 철야 기도회에 동참을 했습니다. 또한 낮에는 제가 출석하는 교회의 지침대로 큐티와 성경 통독, 중보기도에 힘쓰고 매주 금요일 정오에는 실크웨이브 미션 선교회에서 개최하는 기도회에 동참해서 미전도 종족을 위해 기도하고 또 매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10시까지는 우리 교단 해외 선교회에서 주관하는 인도 복음화를 위한 광야 기도회에 참석합니다. 이것은 각자 있는 곳에서 인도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또 캄 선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그 캄 선교회는 우리 교단 전도사님이 대표로 사역하는 선교단체인데 매일 오전 10시부터 기도회를 하는데 전 세계에서 한인 성도들이 7,000명이 넘게 참석하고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경 골로새서 4장 2절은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고 권면하고 마태복음 6장 33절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하십니다. 저는 이번 저희 동생을 위한 분에 넘치는 영동교회의 장례가 목사님과 여러분들의 넘치는 사랑이기도 하지만 바로 이 말씀대로 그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한 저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상이 아닌가도 생각됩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18장 19절로 20절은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하십니다. 코로나 시대라 많이 모이기는 힘들지만 여선교 회원 두세 사람씩 짝을 지어서 시간을 정해 교회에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들으신다는 겁니다. 또 가정에서도 가족들이 매일 가정예배를 드리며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교회가 시간을 정해서 줌으로 기도회를 할 수 있습니다. 영동교회나 여러분 중에 기도 안 해도 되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해야 할 때라 믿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기도하는 시간을 만들으셔서 교회에서든지 집에서든지 기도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하기 힘든 시대를 살고 있지만 억지로라도 감사거리를 찾아서 감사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제가 출석하는 교회는 해마다, 김천에서 출석하는 교회는 해마다 맥추감사주일부터 추수감사주일까지 성도들에게 감사노트를 쓰게 하고 그 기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기록한 사람에게는 상을 줍니다. 저도 첫 해에는 그렇게 해서 상을 받았는데 그 다음 해부터는 아예 1년 내내 365일 동안 감사노트를 기록을 해오고 있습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입술의 예배입니다. 감사하면 감사거리가 더 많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찾아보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조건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첫째, 우리 같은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성경과 기도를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구원 받으셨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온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고귀한 자녀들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매일매일 우리의 갈 길을 인도받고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약속하셨고, 또 야고보서 4장 2절로 3절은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저희 집은 대대로 불교 믿는 집안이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딸만 연속 3명을 낳으셨습니다. 그때 시대에 딸 셋 연속 낳고 아들 없으면 쫓겨나야 돼요. 근데 그 딸 중에 2명이 아기 때 홍역과 폐렴으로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들을 못 낳은 죄로 저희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절에 가서 백일 불공을 드렸는데 그 후에 아들인 저희 오빠를 낳았습니다. 근데 저희 오빠가 저희 집에서 교회에 제일 먼저 나갔는데 저희 어머니가 제사 모셔야 하는 장남이라고 절대 교회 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영어 회화를 배우고 싶어서 저희 친구와 외국인 집에 무조건 전화를 걸어가지고 영어 회화 좀 가르쳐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자기 집으로 오라고 해서 찾아갔더니 침례교 선교사였습니다.
근데 그분에게 영어 회화도 배우고 그분이 전여회에서 개최하는 여학생 수련회에 초대해 주셔서 참석했다가 마지막 날 저녁 예배에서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날 밤에 너무 기뻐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그때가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였는데 이제 두려움에 떨면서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저희 어머니한테 교회에 다니겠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저는 벼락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저희 어머니 하시는 말이 저는 딸이라서 출가 외인이 될 사람이라고 교회 다녀도 된다 그러셨어요. 할렐루야. 저는 딸로 태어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평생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딸로 태어나서 감사하는 사람 아마 저밖에 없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하여튼 감사합니다. 저는 살아오면서 수없이 기도하고 기도의 응답을 경험을 했습니다. 저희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많이 기도했는데 불교 보살이었던 저희 어머니는 정말 막강한 적수였습니다. 아들을 낳게 하신 부처님을 배반할 수 없고 불교 믿다가 예수 믿으면 집안에 안 좋은 일이 생긴다는 둥 예수님을 거부하셨지만 결국은 예수님 믿고 천국 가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희 어머니의 구원에는 이규재 안수 집사의 공이 컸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를 그렇게 거부하셨던 저희 어머니가 아들이 눈앞에서 죽어가니까 두 손 두 발 들고 예수님을 영접하셨어요. 그리고 저희와 함께 교회 예배 잘 참석하시다가 성탄절 다음날 새벽에 주무시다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 교회에서 영정사진 밑에 명예권사 민순기라고 써주셨어요. 참 감사합니다. 우리 이규재 안수 집사 장로라고 써주신 영동교회와 <laughs> 제가 그때 다니던 교회는 영성교회였는데 아무튼 두 교회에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들, 자녀들, 형제, 자매들 다 예수님 믿으시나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죽기 살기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가족들이, 자녀들이, 형제, 자매들이 지옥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구원해 주시고 아버지 되어 주시고 정말 성경 말씀도 주시고 기도를 주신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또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가족을 주신 것을 감사해야죠. 남편을 주시고 아내를 주시고 자녀들을 주시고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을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 잘해드리세요. 보내고 나니까 너무 아쉬운 마음만 남습니다. 잘못해준 것만 생각나요. 여러분도 저같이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지금 옆에 계시는 가족들에게 더 잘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 아시다시피 결혼 안 하고 몸이 아픈 남동생을 24년 동안 데리고 살다가 지난 3월 1일에 천국으로 보냈습니다. 저희는 사남매인데 위로 언니 가족과 오빠 가족은 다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결혼 안 한 죄로 어머니도 돌아가실 때까지 모시고 살았습니다. 저희 동생은 몇 년 전에 뇌경색과 언어장애가 와서 식사도 다 챙겨줘야 됐고 저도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은근히 하나님께 불평이 가끔가끔씩 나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기도 중에 하나님이 제가 철없었을 때 부모님께 잘못해 드렸던 일들을 생각나게 하시는 겁니다. 너무 명확하게 생각나게 하셔서 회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모님이 계시면 정말 잘해드릴 텐데라는 그런 아쉬움이 들면서 하나님이 제 마음에 이런 감동을 주셨어요. 부모님한테 못해드린 대신 동생에게 잘해주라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5년 동안 치매를 앓으셨는데 낮에는 동생이 어머니를 돌봐드리고 밤에는 제가 퇴근해서 들어가서 돌봐드린 것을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 동생이 많이 수고한 것도 생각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동생을 돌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열심히 동생을 돌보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이제 제 소임이 다 끝났는지 하나님이 불러가셨고 또 영동교회에서 마음을 다한 장례를 치러주셔서 하나님과 여러분께 어떻게 이 감사를 다 표해야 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영동교회와 여러분께 큰 사랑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저의 남은 여생 동안 영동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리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에겐 육신의 가족 외에 또 하나의 집이 있고 가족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교회라는 영적 가족을 주셨습니다. 이 험난한 세상을 성도가 혼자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교회의 머리는 주님이시고 교회는 주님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신앙적인 집이고 우리 성도들은 영적인 가족입니다. 교회에서 우리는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성도들과 기쁨과 슬픔을 나누며 봉사도 하고 말씀도 배우고 예수님을 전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예배 받으시기를 너무 기뻐하시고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목사님은 교회의 영적 지도자이시고 교회의 영적 아버지이십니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사랑으로 여러분을 섬기시는 목사님과 사모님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또 여러분을 위해 간절히 기도해주고 서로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고 기쁜 일이 있을 때는 함께 기뻐해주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 함께할 영적 가족입니다. 이런 믿음의 영적 가족인 영동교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교회를 사랑하고 영적 가족들을 서로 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옆에 계신 <laughs> 분들에게 영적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한번 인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가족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이렇게 감사를 자주자주 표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일이 많이 있지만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일은 성도들에게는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천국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그 북한 선교 하시는 모퉁이돌 선교회 대표이신 이상 목사님의 간증을 들었는데 이 목사님은 북한 선교를 목숨 걸고 하시는 분입니다. 중국에서 탈북자들을 많이 돌보시는데 어느 날 중국의 한 호텔에서 연세 많으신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습니다. 북한에서 오신 분이었는데 이상 목사님이 같이 오신 세 분 할아버지들에게 한국으로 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다고 했더니 이 할아버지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대답하겠다고 하시더랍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기도하고 돌아와서 탈북하지 말고 북한으로 돌아가라고 하셨다고 하면서 며칠 후에 북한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몇 년 후에 북한에서 사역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그 할아버지들에 대해서 안부를 물어보았는데 보위부에 잡혀서 모두 처형당했다고 했습니다. 이상 목사님은 탈북할 기회가 있었는데 할아버지들이 왜 북한으로 돌아갔는지 모르겠다고 안타까워했는데 그 북한 사역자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북한의 성도들은 목숨 걸고 예수님을 믿고 예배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예배드리다가 들키면 다 처형당합니다. 성경책 가지고 있다가 들키면 결국은 처형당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나면 육신을 벗고 돌아갈 집이 있음을 확실히 믿기에 담대하게 또한 미련하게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예, 우리가 하늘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등을 두드려 주시며 우리를 두 팔 벌려 안아주실 것입니다. 착하고 충성스러운 종아, 고생 많았다. 이제 천국에서 나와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살자꾸나라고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을 떠나면 여러분을 맞이할 돌아갈 집이 있음을 확실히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과 저는 오늘의 말씀대로 항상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19라는 전염병이 길어지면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총체적 위기 앞에 또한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지쳐가고 있지만 성경은 우리 성도들에게 여전히 기뻐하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라고 촉구하고 계십니다. 코로나19라는 전염병 앞에 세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아우성치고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성도들은 우리의 감사기도와 예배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두려움 없는 당당한 모습을 통해서 주님을 증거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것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하루하루의 삶에 감사하며 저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 예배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찬양입니다. 항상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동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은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감사를 주께 올려드리는 영동교회와 성도님들을 통해 하나님은 새 시대를 여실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인사는 감사합니다가 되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보세요. 옆에 계신 분들과 감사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